일반 채소 종자는 초등학생이라도 알맞은 깊이로 심고 물을 주면 다 발아 조건만 맞으면 엔간하면 발아가 됩니다. 물론 이것도 광발아 종자인지 안발아 종자인지를 알아야 발아율을 높이긴 합니다. 그러나 산나물 같은 야생식물은 그런 걸 다 지킨다고 해도 싹이 잘 나오지 않을 겁니다. 바로 야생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본능을 유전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스로 살아남아 자손을 퍼뜨려야 하는 이러한 식물들은 싹틀 조건이 맞다고 우르르 발아가 된다면 이후 닥칠 환경 변화에 모두 몰살을 하기 때문에 안전책을 갖고 있습니다. 그 안전책이란 첫째, 겨울을 지나야 싹이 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둘째, 발아 억제 물질이 묻어 있어 한꺼번에 발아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싹이 트도록 하는 안전책입니다. 그러나 조급한 우리 사람들은 이걸 그대로 기다릴 수는 없습니다. 당연히 꾀를 내는 거죠. 겨울을 지나지 않아도 냉장고에 넣어 겨울을 느끼도록 속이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흐르는 물이나 물을 자주 가려가면서 씨앗 표면에 묻은 발아 억제 물질을 씻겨내어 한꺼번에 싹이 트도록 합니다. 개중에는 두꺼운 껍질에 쌓여 약품을 이용하여 화학적으로 제거하거나 물리적으로 제거하여 파종합니다. 제대로 여문 씨앗을 채종하여 지금 말한 이 방법으로 파종을 하면 싹이 다 나옵니다. 다만 야생종자는 발아율이 일반 채소보다는 떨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렇게 발아율이 낮은 데다가 두세 가지 장애를 해결하고 파종을 하니 파종 노하우가 없는 저 같은 경우는 발아에 실패를 하거나 아니면 혹가다 하나씩 싹이 나오는 정도입니다. 이런 경우는 파종 시기를 바꾸는 것이 도움이 될 겁니다. 바로 씨앗을 채종하는 대로 바로 밭이나 모종판에 파종하는 것입니다. 이 방법이 저절로 씨앗이 떨어지고 겨울 지나 봄이 되면 씨앗이 발아하는 자연 친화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에서도 씨앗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약간의 할 일이 더 있는 산나물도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손바닥 농부가 직접 이 방법으로 시킨 명이, 취나물, 부지깽이, 땅두릅법을 안내하겠습니다. 손바닥 농부는 산나물 농장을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길러 먹고 싶은 것만 파종을 하고 재배합니다. 삽목도 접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외 다른 특수한 산나물 파종에 대해 상세히 알고 싶으면 인터넷이나 해당 블로그를 이용하거나 아님 이 방법을 준용하십시오. 거기에 대한 노하우가 없는 제가 아는 채 하는 것은 맞지 않을 것입니다. 그저 제가 아는 원론적인 얘기 외에는 상세한 노하우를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우선 명이나물은 씨앗이 여물면 이걸 따다 바로 뿌립니다. 지체하여 씨앗이 마를수록 앞에서 얘기한 그 처리를 다 해야 발아가 됩니다. 이건 다른 산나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채취한 씨앗을 모종을 기를 밭에 살짝 골을 타고 줄뿌림을 합니다. 물론 흩어 뿌림을 해도 됩니다. 산나물처럼 야생 씨앗은 대부분 광발아라고 하는 건 아시죠? 갈퀴를 긁거나 살짝만 묻습니다. 그리고는 잡초 방지와 보습을 위해 짚이나 갈대와 같은 것을 덮어주고는 더 할 일이 없으니 잊어버려도 됩니다. 참 쉽죠? 봄이 되면 그것도 이른 봄에 이렇게 조그만 싹이 바릇바릇 올라옵니다. 옆에 난 잡초만 뽑고 그냥 신기하게 보고 있다가 한 해 더 지나 모종이 좀 더 크면 뽑아서 이식하면 됩니다. 다음은 취나물 가을 파종입니다. 취나물도 명이나물처럼 그냥 잘 여문 씨앗 채취하여 바로 모종 키울 밭에 뿌리면 됩니다. 혹시나 발아율이 떨어질까 염려가 된다면 이처럼 씨앗을 흐르는 물이나 그냥 수돗물 갈아가면서 얼마간 담그었다 파종하면 발아 물질이 확실히 더 벗겨졌을 것이므로 다소간 발아율이 더 높을 겁니다. 그럼 겨울도 맛보여야 하냐고요? 겨울을 직접 맛보일 필요는 없습니다. 바로 이놈들이 밭에서 직접 경험할 테니까요. 물론 냉장고에 넣어 일부러 맛보여도 나쁠 것은 없습니다만 그렇게까지 하면 가을 파종 쉬운 점은 없어질 것입니다. 이 취나물 같은 것을 파종할 때는 늦가을이니 집 같은 잡초 예방 목적으로 무얼 덮어주지 않아도 됩니다. 이건 지난 가을에 파종한 취나물인데 4월 하순에 찍은 영상입니다. 골뿌림하고 흙을 살짝 덮어둔 것인데 이렇게 골이 비좁도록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건 재배하고 있던 취나물 옆에서 저절로 싹이 떨어져 자생으로 싹튼 취나물이 모종입니다. 이처럼 씨앗이 떨어져 세월이 가면 저절로 발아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에 떨어진 씨앗 모두 작년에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재작년에 또 어떤 것은 그 전에 떨어진 것이 올라온 것입니다. 흡사 그 옛날 우리 어릴 적 국민학교 1학년 교실에 8살 먹은 놈, 9살 먹은 놈, 심지어 10살, 11살 먹은 놈이 함께 공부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땅에 떨어진 씨앗 조금만 맞으면 언젠가는 올라옵니다. 그걸 우리가 못 참고 한꺼번에 발아시키려고 하니 수고가 따르는 것입니다. 대부분 산나물 씨앗 이렇게 뿌리면 발아할 겁니다. 그러나 땅두릅 같은 경우는 좀 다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렇게 해도 언젠간 싹은 나옵니다. 그게 다소 더 걸리니 그게 염려됩니다.
꼭 산딸기처럼 생긴 이 땅두릅 씨앗, 껍질을 벗겨보면 그 속에 작은 씨앗들이 무수히 들어있습니다. 이걸 손으로 비벼보면 찐득한 기름 성분으로 둘러싸여 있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바로 발아억제 물질인데 이게 다른 씨앗보다 더합니다. 이건 흐르는 물에 오래 두어도 되겠지만 워낙 두껍게 묻어있으니 손으로 비빈 다음에 흐르는 물에 다소 담궜다 뿌리면 좋습니다. 씨앗이 워낙 작으니 모래나 흙과 섞어서 뿌리는 것이 쉽습니다. 모종을 키울 곳을 정했으면 땅을 부드럽게 한 후 거기에 흩어 뿌리면 끝입니다. 안 그래도 야생 씨앗 광발아 종자인데 더구나 먼지만한 작은 씨앗 흙과 함께 뿌리고 그 위에 흙 덮지 않아도 됩니다. 염려스러우면 뿌린 자리가 촉촉하도록 해주면 됩니다. 이건 지난 가을에 뿌린 땅두릅 씨앗, 이제 응아응아하고 올라온 모습입니다. 씨앗도 작다 보니 처음 올라온 싹도 취나물보다도 훨 더 작습니다. 싹이 올라올 때는 겨우 눈에 띄던 것이 8월이 되니 이만큼 자랐습니다. 그러니 중간에 이식하지 않으려면 드문드문 뿌려야 합니다. 그럼 취나물은 여름에 얼마나 변했을까요? 늦은 봄에 산나물로 먹을 만큼 자라며 가을에는 이렇게 꽃대까지 올라왔습니다. 취나물을 길러 먹으려면 모종을 사서 심어도 되지만 이렇게 가을에 파종해 놓으면 늦은 봄부터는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우스 같은 곳에 파종하면 이런 봄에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리하면 야생 성질이 있어 발아가 잘 안되는 산나물, 야생화, 또 야생나무들은 발아 물질과 휴면 성질이 있기 때문에 봄에 파종을 하면 여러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그것도 파종 경험이 없는 텃밭 농장에서는 번거롭기도 하지만 애써 해도 발아율이 엄청 떨어집니다. 이런 경우 쉽게 발아시키는 방법은 가을에 채종하는 대로 바로 밭에 파종하는 것이 더 쉽습니다. 다만 발아 물질이 겹겹이 묻어있는 땅두릅 같은 경우는 씻어서 파종하지만 곰취, 취나물, 부지깽이, 명이나물은 채종하는 대로 바로 밭에 뿌려도 봄 되면 발아가 잘 됩니다. 다만 야생식물은 우리 무시 뿌려서 발아되는 것보다는 발아율이 좀 떨어집니다.